버러기 대표님에서 어떻게 이렇게 어, 온화해 보이시는 대표님으로 변화되신 건지 너무 궁금해요.
네. <laughs> 제가 정말 부족한 사람이었더라고요. 내가 씨제이에서 이십오 년간 근무하면서 그 굉장히 치열한 환경 속에서 막 살아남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일이 너무 재밌었고 막 일 중심적으로 막 리더십을 발휘했고 그 뭐 나를 살피고 뭐 내 감정을, 감정 언어가 뭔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막 스트레스도 많고 하니까 이게 계속 막 쌓이는 거예요. 쌓이는 거. 그래서 이제 뭔가 이렇게 만만한 상황이 오면 내가 이제 감정이 막 표출되는 게 굉장히 많, 많았어요. 그래서 어 이제 막 우리 구성원들이 이제 내가 화를 내고 하면 어 굉장히 이제 막 이렇게 분위기도 다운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코칭을 배우면서 아, 이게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아, 이게 리더십이 이런 게 아니구나. 그거를 이제 조금씩 알게 돼요. 그러다가 퇴임을 해가지고 이제 코칭을 하면서 그때도 제가 뭐, 뭐 이렇게 내 감정을 살피고 뭐 이런 거 전혀 <laughs> 몰랐는데, 제가 이제 이천십삼 년에, 이천십삼 년에 이제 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그 인경 스님을 만나게 돼요. 이제 친구랑 같이 마음 공부를 하러 가자. 그래서 이제 마음 공부를 <laughs> 하러 간 거예요. 근데 맨 처음에 저한테 그 우리 인경 스님께서 마음이 뭡니까? 이렇게 딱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속으로 마음이 뭐야, 마음이. 마음이 마음이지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씩 이제 불교 관점에서 명상을 공부하다 보니까 마음이라는 게 결국에는 뇌, 뇌 활동에 대한 어떤 이 현상의 유기체고, 그 다음에 마음의 작동 모델이 있고, 이제 이걸 이제 제가 지식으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제가 그동안 굉장히 막 생각에 점철된 그런 삶을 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코칭도 그렇게 한 거죠. 그러다 보니 코칭을 하면서도 뭐 말로는 being을 중시하고 경청을 하고 존재를 알아봐주고 이랬지만 굉장히 사고중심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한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좀 더 마음 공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막 임상도 많이 해보고 하면서 그때 제가 이제 마음 세 줄 일기를 굉장히 많이 썼어요. 화가 난다. 아, 왜 그렇지? 이런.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 일기를 제가 제 관련된 마음 일기를 아마 한 팔십 권 정도 썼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쓰니까. 근데 제가 이제 화가 많았잖아요. 근데 화 날 때마다 쓰는데 화 날 때마다 출연하는 게 저희 친정아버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어렸을 때 친정아버지와의 관계에서 그 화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내가 다 참아서 내 안에 넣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회생활 하면서도 그게 다 이렇게, 어, 이제 응집이 됐고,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이 화가, 나는 계속 웃다가도 어느 날 화가 나면 막 찾아보면 우리 아버지가 출연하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이제 더 심취를 하게 되고 더 많은 임상을 하게 하고 하면서 이 마음 세 가지를 정리하는 게 얼마나 이게 우리 인간에게 중요한 요소인지 알게 돼요. 그래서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전파를 하고, 그리고 실제로 제 삶에 이거를 굉장히 많이 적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막 화가 나고 불안하고 막 짜증나고 두렵고 그러면 그 감정에 표출됐었는데, 그 이거 공부를 막 하면서 임상을 하다 보니까 감정이 딱 올라오면, 아, 화가 났구나. 제가 혼자 그래요. 어, 너 왜 화났니? 아, 그래서 화났어? 어, 네가 원하는 게 뭐야? 아, 그렇구나. 이걸 계속했거든요. 어느 날 보니까 제 마음에 구름 한 점 없이 진짜 공해지는 그런 상황이 딱 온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사실은 제가 예전에 이거를 미리 알았었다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구성원들이 얼마나 행복했을까, 이런 반성이 오고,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래서 저의 사례를 봤을 때 이 내 마음을 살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부정적인 감정의 노출도를 엄청나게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저는 세상 사람들한테 이걸 알리고 싶어요. 내가 불안하거나 아니면 우울하거나 어떤 공황이나 이런 거에 내가 막 시달리잖아요. 그러면 치료도 같이 하셔야겠죠. 근데 내가 그 이 욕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예, 생각, 감정, 갈망을 그냥 매일, 특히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딱 스탑하고 그 감정을 내가 이 프로세싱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냐면 어, 화가 안 나요. 어제도 제가 굉장히 안 좋은 그런 피드백을 받고 옛날 같았으면 막 울그락불그락 했을 텐데 <laughs> 계속 차 타고 오면서 그런 거야. 당황스럽구나. 어, 너 뭐 때문에 <laughs> 당황스럽니? 어머, 교육 담당자가 이렇게 그런 피드백을 해서 그랬구나. 네가 원하는 게 뭐냐? 앞으로 잘하던지 아니면 관계를 끊든지 이제 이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는 구름이 다 사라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도 이걸 정말 추천드리고, 그래서 정말 우리의 행복은 뭐예요? 행복은 부정정서에 노출되지 않고 그 내 마음에 아, 어떤 여러 가지 자, 이 감정이 왔을 때 그걸 잘 알아차림 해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부정적인 감정은요, 선한 의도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긍정 감정만 막 느끼려고 하면 안 돼요. 부정 감정을 오히려 알아봐주면 부정 감정이 올라오는 거는 내가 원하는 게 있는데 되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걔를 알아봐줘도 돼요. 굳이 내가 뭔가를 실행하지 않아도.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정말 제가 옛날 버럭 김상임에서 지금 조금 캄한 김상임으로 바뀐 이유는 이 마음 세 줄 일기 이거를 이렇게 부단히 알아차림한 거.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잘 알아차림 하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요. 이 마음이 올라오는 걸 내가 아, 불안하구나, 아, 두렵구나 이걸 알려면 여러분들 호흡을, 호흡을 잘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호흡 상태가 어떤지. 왜냐하면 호흡수가 많으면 부정적인 감정에 노출될 가능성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심호흡법 알려드렸듯이 심호흡으로 계속해서 이제 평소에 호흡수가 일 분에 한 뭐 삼 회에서 한 오 회, 육 회 요 정도 되는 상태로 호흡을 일단 정리정돈 하시잖아요. 그럼 호흡이 조금 많아지면 내가 좀 캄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훨씬 더 나에게 집중을 하고 내 감정에 충실하고 그 감정과 연결된 여러 가지 사건이나 그 감정에 연결된 여러 가지들을 내가 챙겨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혹시 어, 대표님 말고 다른 사람의 사례는 또 있을까요?
어, 저는 이게 사실은 리더, 리더십에서 이 자기주장 기술 굉장히 좀 중요하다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코칭을 하거나 강의를 할 때 그 우리 이제 리더분들의 자기 주장성에 대해서 제가 많이 이제 눈으로 <laughs> 점검을 하거든요. 근데 첫 번째 점검은 아까 얘기한 대로 그분의 자세예요. 그러니까 자세가 꾸부정하거나 눈에 총기가 없거나 이러잖아요. 그리고 얼굴이 막 시커멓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 이미 이분은 자존감에 대해서 빨간불이 켜진 거예요. 그러면 자기주장성이 좋지 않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리더분들의 자기주장성을 위해서 그분들 외면을 좀 많이 봐주고, 그리고 실제로 말을 해보시라고 하면 굉장히 중언부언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굉장히 급해요. 그분들, 그런 분들이 좀 꽤 있었는데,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이분들을 조금 도와드리냐면, 먼저 심호흡을 시켜요. 심호흡을 딱 시키는데, 이제 보통 그런 분들은 일반 호흡이 평소에 호흡수가 한 이십팔 회, 삼십오 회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계속 심호흡법을 알려드리고 호흡을 일 분에 한 삼, 삼 회 정도 하는 그 수준까지 계속 그걸 하세요. 그럼 이제 캄해지거든요. 그 다음 단계는 본인의 마음을 얘기하라고 그래요. 이제 감정이 뭐냐고 물어보면 잘 얘기 못해요. 감정이 뭡니까? 막 이렇게. 근데 이제 감정하고 생각하고 갈망을 얘기하는데, 제가 보통, 어, 한 시간 코칭할 때 만약에 이 세션을 하잖아요. 그러면 감정 한 열 개, 스무 개 이상 나와요. 근데 그거 할 때 일, 이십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어? 뭐죠? 내 마음이 굉장히 뭔가 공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딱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제가 그 논설이나 아니면 신문 기사를 가져와서 이분한테 읽게 해요. 그 읽는 거를 봐도 텐션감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약간 이거는 스피치 기술이기도 한데, 그냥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걸 딱, 딱, 딱 끊어서 이렇게 에너지를 놓는 기법을 이제 얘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그 읽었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자기의 마음을 이제 구성원이라 생각하고 본인이 얘기하고 싶은 걸 아까 스킬에 맞춰서 한번 연습을 시켜보시, 시켜보거든요. 그러면, 어, 보통 리더들은 굉장히 스마트하시고 성공하신 분들이잖아요. 이분들이 굉장히 달라져요.
그 한 시간, 두 시간 <laughs> 만에 이분들이 달라져요. 그게 왜 달라질까요? 그 전에는 일단 몰랐고 인식이 안 됐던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이거를 이렇게 해드리잖아요. 그럼 자기 인식이 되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변화해야 되겠다는 의도가 딱 쓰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이 의도를 가지고 딱 하잖아요. 그러면 워낙 이분들이 스마트하기 때문에 그게 그 자리에서 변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준비를 딱 시키고 실제로 이제 실제로 자기 주장을 하는 것처럼 딱 서서 그거를 이제 하시게 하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굉장히 막 어색한 표정과 어색한 말투로 막 하는데, 이제 리더들이 의도를 가지고 변화하라는 얘기를 제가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상무님, 전무님, 의도를 가지고 자기 주장을 잘하는 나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해서 저랑 엄청나게 이제 하드 트레이닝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변하냐면 일단 말이 깔끔해져요. 그리고 눈에 총기가 딱 들어가고, 그리고 뭔지 모르지만 이분의 몸에서 긍정의 에너지가 확 이렇게 자세에서 오는 그 카리스마가 또 느껴지거든요. 그럼 이제 본인이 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딱 그렇게 얘기해요. 이게 나 맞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우리 변화는요, 이 사람은 바뀔 수 없어요. 근데 이 리더십이나 우리 인간사에서 변화는 뭐예요? 내가 행동은 변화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행동을 하나하나 바꾸다 보면 그게 정말 저 사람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되거든요, 저처럼. 그래서 저는 리더들에게 어 굉장히 막 이렇게 아주 심각한 그런 리더십에 대한 코칭도 하지만 이 자기 주장성에 대한 코칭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그분들이 본인들이 효과를 많이 본다고 해요. 이제 이렇게 저랑 연습을 하고 이제 현업에 가서 구성원들하고 얘기하면 다 그런데요. 어, 뭔지 모르지만 말이 굉장히 <laughs> 깔끔하신데요, 이게. 그리고 사람들이, 구성원들이 옛날과 다르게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왜 집중을 하냐면, 여러분들 자기 주장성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생각, 감정, 갈망이잖아요. 생각은 좌뇌, 감정은 우뇌, 그 다음에 갈망은 소뇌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말하는 사람이 자기 뇌를 이렇게 접촉을 하듯이 말을 듣는 사람도 뇌 부위가 자극이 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이렇게 충만한 관계에서 그 사람의 얘기를 듣는 거죠. 그래서 자기 주장성이 필요한 리더들을 위한 어떤 사례를 좀 간단히 얘기 드렸습니다.